네, 사 번이요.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삼각형이 있고요. 또 삼각형이 있어요.
네.
그리고 얘는 닮음이라고 하네.
네.
다행히 닮음이네요.
네.
그죠?
네.
자, 그러면 sin 여기가 B고요. 여기가 C입니다. 그죠? 자, sin B 더하기 sin C를 구하래.
네.
어떻게 구할까?
어,
사실 여기가 C고요.
네.
여기가 B가 되지 않겠니?
네.
맞지? 여기 더하면 구십 도니까.
네.
이해돼?
네.
그러면 여기만 구하면은 뭐 sin C든 B든 다 구할 수 있겠다.
네.
어떻게 구해?
거기가 루트 삼이겠죠?
음. 오! 어떻게 알았어?
그러게요. 어떻게 알았죠?
<laughs> 어?
아, 아, 아. 그 비율을 보면 여기가 네, 일 대 이 대 루트 삼,
어. 어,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다. 그럼 여기 몇이다?
육 루트 삼.
그렇, 어이구.
어머.
오, 뭐야, 뭐야. 너무 잘해.
네?
이해력이 너무 좋아. 여기 육이었으니까 루트 삼 곱한다. 그죠?
네.
이제 이거 기억하셔야 됩니다.
네.
계속. 어, 까먹으면 또 하면 돼요.
네.
그죠? 그 대신 계속 기억하려고 계속 노력하는 모습들이 필요합니다. 사인 이제 B를 구해볼까요? 사인 B는요? 십이 분의
사인 B요?
음.
아, 각이 같죠? 네.
음.
어, 세, 이분의 육, 아, 육 루트 삼이요.
그렇지. 육 루트 삼인데 어?
네.
이분의 루트 삼이네? 어디서 많이 봤다.
네. 네.
뭐야? 여기가 몇 도야?
육십 도요.
육십 도요. 여기 뭐야?
삼십 도요.
삼십 도요.
네.
자, 사인 육십 도 더하기 사인 삼십 도는 이렇게 됩니다.
아,
이분의 일이죠.
네.
그래서 이분의 루트 삼 더하기 일이 답이 됩니다.
우와.
와우. 그죠?
오.
이건 특수각이기 때문에 조금 더 어, 쉽게 풀 수가 있었네요.
아,
그죠?
네.
특수각 아니라고 하면 지금처럼 이렇게 요거분의 요거 그리고 요거분의 요거 해서 sin B, sin C 구하시면 되겠습니다.